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했습니다. 오늘은 STX 그린로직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회사는 에스티엑스라는 회사 내에 이 해운사업부가 분리돼서 해운업과 물류업을 STX 그린로직스라는 신설 법인으로 그 별도 법인 분할을 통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스티엑스는 원자재와 산업재를 종합무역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에스티엑스의 일감을 에스티엑스 로-, 그린로직스를 통해서 한국이나 외국으로 물류를 그 이동하는 이런 이송하는 업무를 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STX 그린로직스는 기본적으로 에스티엑스 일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도네시아나 이런 쪽에서 그 가장 그 해운 물류를 많이 하고 있고, 그리고 건화물 중심이기 때문에 그 비디아이라고 해서 발틱 운임 해임 그 해운 운임지수 이쪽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는 에이치엠엠처럼 컨테이너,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그 에스씨에프아이인가요? 그쪽하고 또 다른 그 비디아이 지수라는 지수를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영향이 있지요. 그렇기 때문에 STX 그린로직스는 작년 구월 달에 처음으로 기업 분할을 해서 만들어진 이후에 주가는 그 신통치 않았습니다. 워낙 그 분리됐을 때 기대감으로 주가가 워낙 급등한 부분도 있고, 그 이후에 해운 물류업이 굉장히 좀 어려워졌고 이제 비티아이 지수도 많이 흘러내렸기 때문에 그에 따라 주가도 그 비디아이 지수 따라서 많이 흘러내린 측-, 측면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비디아이 발틱 운임 지수라는 건데요. 이 비디아이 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에 그 계속 주가가 이제 가격이 흘러내린 측면이 있습니다. 물론 중간에 급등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그 흘러내린 측면이 더 강했고, 최근 들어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이렇게 오르게 된 이유는 이 중동 전세 불안 때문에 건화물을 실은 배들이 이 이집트의 수에즈 운하 쪽으로 가지 못하고 희망봉을 돌아가면서 물류비가 뭐 배를 거의 상징하다시피 했습니다. 하지만 이 STX 그린로직스는 그렇게 원거리 그 해운업을 하지 못하고 이 우리 한반도를 중심으로 해서 동남아 지역 이 짧은 중장거리, 그러니까 중단거리 노선만 운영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. 왜냐면 이 STX 그린로직스가 보유하고 있는 배 자체가 그렇게 큰 배들이 별로 없는 상태죠. 지난 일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내수도 그렇고 수출도 그렇고 많이 좀 줄어든 측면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 STX 그린로직스가 보유하고 있는 작은 배들을 이제 반환을 하고 이제 점점 큰 배들로 바꾸고 있는 과정에서 나타난 일시적인 조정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.
배를 반환하기 위해서는 그 배를 그 용선하지 않고 이제 바로 이제 그 항구에 묶어둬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실적은 많이 둔화된 양상을 나타내고 있고, 그 사이에 이 중동 정세 불안으로 비디아이 지수가 급등하면서 이 오히려 해운, 해운 그 물류 비용은, 그러니까 각 운송 비용은 올라갔습니다. 그에 따라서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졌고, 배를 얼마큼 많이 바다에 띄우느냐에 따라서 실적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지금 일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그 뭐 백삼십이억 정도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 그래도 꾸준히 그 순이익을 낼 수 있는 그 정도에서 운영이 되고 있고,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에스티엑스라는 그 관계사가 갖고 있는 물량, 이게 일감이 그 안정적으로 바닥을 그 딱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STX그린로직스는 웬만해서는 적자나기 어려운 그런 회사가 돼버린 것이죠. 그래서 이쪽의 최대주는 에이피씨, 에이피씨 머큐리라는 회사인데요. 이 회사는 전체 지분의 사십육 점 공오 퍼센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그 경영권이 굉장히 안정되어 있고, 소액주주들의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오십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. 그리고 STX그린로직스는 올해 일월 달에 이제 올해 시작과 함께 십칠만 톤급의 케이프 사이즈의 대형 벌크선을 한 척 예, 구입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대형 그 벌크선을 통해서 이제 중장거리 노선으로 이제 노선을 더 다변화시키고 보다 이제 비싼 쪽으로, 운임이 비싼 쪽으로 사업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. 그래서 대형 벌크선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여덟 척 중에 이 사이즈가 작은 것들은 반환을 하고 매각을 하거나 하고, 대형 벌크선 위주로 이 배 선종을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STX그린로직스 같은 경우는 작년 상장과 함께 주가 많이 올랐다가 그 이후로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데, 이 최근 들어서 사월달 들어와서 비디아이 지수가 오르면서 이 STX그린로직스도 이제 이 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 현재 적정 주가 만 오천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기 때문에 현 주가는 그 이 기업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그런 상태이기도 하고, 이거는 작년 구월 달에 인적, 그러니까 기업 분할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 태생적 한계 때문에 실적을 제대로 비교하거나 기업 가치를 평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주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에이치엠엠과 다르게 벌크선 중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, 배들도 규모가 작은 배들이기 때문에 이 동남아 노선까지만 운영이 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STX 그린로직스의 선장의, 성장성에 발목이 잡혀 있었는데, 올해 들어와서 대형선을 이제 사들이면서 점차 배들을 대형 선사로 바꾸기, 그 선종으로 바꾸고 있어서 수익성도 빠르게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. 물론 이 대형 배들을 사들이는 데 있어서 또 용선을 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런 비용 때문에도 수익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가 좀 있어서 그동안 주가가 많이 발, 그 발목을 잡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일월 달에 이제 십칠만 톤급 대형 선사를, 그 대형 선종을 구매를 하고 또 그러한 대형선들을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구매를 해서 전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배의 종류들을 대형선 위주로 바꾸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STX 그린로직스는 이 BDI 지수가 오르고 있을 때 이러한 그 선종 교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익성도 유지하면서 또 사업 규모도 키워가는 그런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린로직스는 이제 주가도 바닥을 찍었고 어느 정도 그 주가에 대해서 이 실적을 반영하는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주의 깊게 봐야 될 그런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